저희가 오늘 Spill the Feels 앨범 위버스 버전을 하나씩 사왔는데 저 아무 생각 없이 비닐 다 깠어요. 그리고 얘도 열다가 아차해서 아직 보지는 않았고요. 동시에 한번 까보려고 합니다.
이렇게 해서 뒤집으면 되나?
음, 이렇게 그대로 꺼냈으면 됐을 것 같, 했던 거예요.
아, 이렇게 빼, 빼서. 아, 이렇게? 우와,
떨려.
간만이야.
자, 누구 원하세요?
아, 저는 항상 제 최애 원우
원우? 저는 디노. 하나, 둘, 셋, 디노! 아, 호시!
호시!
아, 뭐야, 똑같네.
뭐야, 똑같네.
아, 똑같은 거 너무 실망스럽다. 우리 둘 다 없는데.
아, 그니까.
난 최대한 많이 보고 싶단 말이지.
아, 근데 이거 너무 예쁜데?
음, 예쁘다. 어, 호시 너무 좋아요.
어, 호랑이.
호랑이.
제가 이사를 해가지고 이제 새로운 식탁에서
원프의 새집.
새 집에서 이제 한번 까봤습니다.
종종 이 배경에서 깔지도.
음. <laughs> 집이 엄청 더 가까워져가지고 걸어서 오 분 컷?
<laughs> 맞아.
오 분이지 이제.
어. 아무튼 갑자기 급 번개깡이었음. 호시. 이건, 이거는 흔치 않은 포즈인데?
응.
흔치 않아.
응.
저 big news release 할 게 있는데요. 오늘 이렇게 저의 원래 차애였던 였던 <laughs> 호시 씨가 나왔는데 저 big news officially announce 하자면 차애 바뀌었어요. <laughs> 디노로 바뀌었어요. 예상했을 수도 있지만 혹시나 저의 앨범깡을 보셨던 분이라면 알 수도 있지만 디노 원래 되게 좋아했는데 차애라고 인정을 못하다가 이번에 콘서트 갔다 와서 인정했어요. 디노 내 차애. 짠! 멤버십 키트가 온 것 같아요. 이것저것 많이 시켜가지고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멤버십 키트가 배송, 어 맞습니다. <laughs> 멤버십 키트가 와가지고 한번 unboxing 해보겠습니다. 너무 귀엽잖아. 이게 사실 여기 멤버들 뭐 포토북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조금 아쉬운 키트이긴 한데 그래도 제가 봉봉이를 좋아하거든요. 귀엽다고 생각해가지고 샀어요. 이번에도 들어있는 멤버십 카드. 이번에는 세로로, 세로로 디자인이 나왔네요. 봉봉이 얼굴이 있고 제 이름이랑 구성이 뭐가 이렇게 뭐가 많이 들어있는 구성은 아니에요. 하지만 포카는 여전히 있기 때문에 아이고 어, 이렇게 봉봉이 인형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조그맣고 귀엽네요. 옷도 입고 있고. 아 근데 몸매가 살짝 슬림해가지고 다른 인형이랑 옷을 호환은 하기 힘들겠다. 얼굴은 좀 만져줘야 될 것 같아요. 동그랗지가 않아가지고 한쪽으로 약간 치우쳐 있어요, 손이. 이게 만진다고 될까 모르겠네.
뭐 어쨌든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. 근데 귀여워요. 그리고 박스에 뭔가 더 들어있는데 이거 뭐지? 제가 <laughs> 구성품을 막 열심히 보진 않아가지고 항상. 음, 키링. 여러가지 착장을 한 봉봉이 키링이 들어있습니다. 파란 옷, 노란 옷, 초록색 옷. 이거 아마 무슨 착장일 것 같긴 한데 이것만 보고 잘 모르겠긴 하네요. 이거는 어디서 본 것 같은 착장이긴 하다. 그리고 이번에 이 멤버십 키트 포카가 상당히 예쁘게 잘 나왔더라고요. 다 자세히 보지는 못했는데 일단 원우가 너무 예쁘다는 <laughs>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. 한 장씩 넘겨서 한번 봐볼게요. 에스쿱스, 하니, 슈화, 준이, 호시, 원우. 너무 예쁘지 않아요? 미쳤다고 생각했습니다. 우지, 명호, 민구, 도겸이, 승관이, 어이구 예뻐라. 버논이, 그리고 <laughs> 요즘 디노한테 너무 미쳐있는 느낌이다. 어떡하지? 진짜? 제가 찬이 원래 좋아하지만 이제 요즘 정말 이찬을 너무 앓고 있어요. 이찬한테 거진 미쳐있어요. <laughs> 하나 둘 셋! 디노! <laughs> 아야, 머리 부딪혔어요. 웃다가 의자에. 어머, 얼굴 완전 애긴데 옷이, 옷이 이게 뭐야? 너무 과한 거 아니야? 너무 섹시한 거 아니야? 엉, 너무 귀여워. 아무튼 버논이도 상당히 잘 나왔어요. 하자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긁힌 하자 정도? 근데 이 정도면 음, 괜찮네. 살짝 긁혀있다. 준이 거 하자가 좀 여기 보시면 카메라로는 잘 안 보이네요. 근데 세로로 긁힌 하자가 있어요. 슈화도 살짝 긁혀있네. 아이고, 정한이 다 긁혔네. 쿱스 살짝 긁혔네. 디노 다시 봐볼까? 디노 포카는 괜찮네. 버논이 괜찮고, 승관이 괜찮고, 도겸이 괜찮고, 민규 괜찮고, 명호, 아유 긁혔네. 우지 긁혔네. 원우, 아이고 원우 긁혔네. 호시, 준이, 아이 긁혔어. 아, 아까 다 봤구나. 일단은 다시 다 원래 상태로 넣어주고. 뭐가 너무 없어. 허전해. 아, 그냥 다 꺼내? 어차피 <laughs> 어차피 다 꺼낼 것 같아서요. 제가 예전에는 되게 새 물건을 새 거인 상태로 그 놔두는, 보관하는 걸 좋아했었는데 시간이 지나 보니까 아끼다가 똥이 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최대한 활용해서 잘 가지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